울산시와 지역 국회의원들이 내년도 국비 확보를 위해 예산정책협의회라는 이름으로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매년 있는 행사지만 올해는 정부 부처안 편성 단계에서부터 예산을 반영해야겠다는 뜻에서 지난해보다 1개월가량 앞당겨 열렸습니다. 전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2026년도 국비 확보를 위해 울산시와 지역 국회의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울산시에서는 김두겸 시장을 비롯해 부시장과 주요 사업 실국장들이 참석했고, 울산국회의원협의회에서는 국민의힘 김기현, 박성민, 서범수 의원과 진보당 윤종오 의원이 함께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의 수행실장을 맡은 김태선 의원은 불참했고, 국민의힘에서 최근 탈당한 김상욱 의원은 서울 일정을 이유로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두겸 시장은 지역 국회의원들에게 주요 신규 사업과 계속 사업 추진 현황을 설명하고 적극적인 대응을 당부했습니다.
애매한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어줄까 말까는 그의 힘은 전적으로 의원님들 역량에 대해.
지역 국회의원들도 초당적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이런 데는 빨리 빨리 선점하는 것이 최고다. 우리 중심은 잘 잡혀 있으면 선점할 수 있는 힘이 생길 것이다.
전 시장님과 또 우리 간부님들께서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하셔야 우리가 바라는 어떤 그런 목표를 달성하지 않겠느냐.
지역 특성에 맞는 좀 이래 균형 발전 이런 부분들도 좀 잘 감안해서.
울산시가 마련한 2026년도 주요 국비 사업은 우선 신규 사업으로 창업중심대학, 울산 태화 친수관광체험 활성화, 한미조선협력 글로벌 경쟁력 강화, 그리고 반구천 세계암각화센터 건립 등입니다. 계속 사업으로는 울산 다운이 공공임대주택과 산재 전문 공공병원 건립, 울산 도시철도 1호선과 울산 외곽순환도로 건설, 그리고 2028 울산국제정원박람회 등이 핵심입니다. 현재 울산시의 중앙부처 예산 신청 규모는 834건 3조 59억 원으로 지난해 확보액 752건 2조 6,029억 원보다 4,030억 원이 늘었습니다. 이번 제1회 예산정책협의회는 정부 부처안 편성 단계에서부터 예산을 반영해야겠다는 뜻에서 지난해보다 1개월가량 앞당겨서 열렸습니다. 내년도 부처별 예산안은 이달 말까지 기획재정부로 제출될 예정입니다. jcn 뉴스 전우수입니다.